고통의 계곡. 하트로켓 쓰면 갈축만 나왔으면 좋겠다. 나 고개 싫어하는데. 여기서 올킬 자꾸 나가지고.
어르키르.
오르키르. 큰 집에 저만 이거 뭐였더라? 닥터인가? 닥터 같은데.
지훈이 아니에요?
미친! 나 또 극지고 만난 거 아니야?
네? 뭘 한다고요?
극지고.
아, 진짠가?
아, 슈바 진짜. 제발 그러지 마세요.
아, 근데 지훈이야 하는 사람도 별로 없는데 진짜. 이 설마.
아, 제발 진짜 제발요. 예, 거기 막혔어요.
어머, 잠깐만.
거기 막힌 곳이.
아, 여기서 저 바로 옆에서 딴 데 가야겠다.
예, 예, 옆에서 쫓겨. 아, 잠깐만. 아, 내 막판을 또 극지고로 장식했다고? 진짜 실화인가?
아니길 바라야겠네요.
잠깐만, 이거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씨.
어떻게 알았어요?
아, 극지고 오르몬드임.
아, <laughs> 방송 찾아보셨구나.
아, 슈와, 진짜 <laughs> 개놀랬네.
또 그 사람 학지훈만 한다고요?
학지훈만 하는 건 아닌데 대부분 학지훈을 합니다.
아, 미쳐버려. 클로드 왜 손 뗐지?
구하러 간 거 아닐까요?
어? 포토카
오케이, 피비포토.
비비보도.
피비포토.
살렸다. 나이스.
피비포토인데 던지는 칼로 때렸네.
그러게요. 그냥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터널링 하러 그런 것 같아요. 아, 터널링 하려고.
대리막 냄새가 좀 나네요. 쉣.
이 클로젯이 돌리던 거 이거 위치 모르겠다.
아이고, 쉣. 욕심 내려나? 욕심 안 내네요. 드네요. 큰 집 돌리고 싶은데. 큰 집에, 아, 큰 집에 3개에서 이거 큰 집 못 돌리면 져요.
아, 가야겠네.
큰 집에 일단 걸었고요. 아, 큰 집 온다. 아, 이거 졌는데, 사실. 사실상 거의 졌는데, 제가 일단 자기 증명이 있어서.
치료 좀 할게요.
넵. 아이고, 올 수도. 캠핑한다.
신기하네.
이거 교환해야 되는데 교환할 수 있을라나? 클로드 구했다.
어, 구했네.
막갈 지켜.
아, 삐삐뽀또.
어디 있니? 구해줄까?
구해주세요.
아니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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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<laughs> 저를 구해주세요. 저 구해주세요. <laughs> 구해주세요.
아유, 진짜. 큰 집 어떻게 돌리냐, 진짜. 아, 잠깐만. 머리 아픈데. 클로뎃을
와, 메인 이벤트.
메인 이벤트 오케이.
클로드한테 토스해버렸네. 어디 돌리시지?
저 큰 집 맨 뒤에 거 돌려요.
아.
아, 이거 근데 일로 올 텐데. 바로. 큰 집으로 바로 온다. 온다, 온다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니, 탈리타야, 네가 살려야지. 네가 이 거리라고 안 살리면, 아. 클로뎃은 옴이라고 또 치료도 못하고. 아우, 씨. 얘네 답답해. 이거 올킬 난다. 왜 안 걸고 지풀하죠?
모르겠어요.
어디로 갔어요, 얘?
큰 집. 아, 왔어요, 왔어요. 집.
큰 집에 그냥 발로 차고 왔구나.
네. 발로 차고 온 것 같아요.
아, 이거 졌다. 이거 저 똥쟁이 새끼도 모르고 클로데 새끼도 발등에 뭉친 거 몰라.
네, 저거 다 돌려버리네요.
아, 답답하다.
제발 다 돌려버리지 말고.
치료 좀.
학지훈. 큰 집만 지킨다. 아, 이것 봐. 큰 집만 지켜. 에반데. 죽어라, 큰 집만 지키지.
아까부터 계속 피피퍼도 안 쓰네.
그러게요. 딸리다가 드디어 눈치를 채고 붙었습니다.
아, 근데 오래 쫓기고 싶은데 이거 못하겠다.
오, 나이스.
아, 이거 발전기 지키러 가는 것 같아요.
아, 제발.
돌릴 수 있나?
와, 돌렸다.
아, 와, 이걸 돌려줘.
어케 돌렸어.
와, 오케이 돌렸어요 진짜.
아유, 데이비드 덕분이다, 진짜. 데이비드 캐리.
아우, 저 그거 뭐지? 그게 남아 있었어요. 그
약통?
비공개 조건이 남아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살아. 아, 충전도 있었네. 피보대시랑 같이 돌리면 되겠네.
와우, 쉣.
덕분에 다 돌렸네요. 와,
오케이, 나이스.
많이 좋다.
어디서 보시?
디귿자, 디귿자, 디귿자. 짝집 옆에 디귿자. 아무질 있니? 아무질 있네. 출구 쪽으로 가는 것 같네요. 출구 쪽으로 클로뎃 갔어요.
아이고 클로데님 죽었구나.
클로뎃 디귿자 판자 뺐고요. 죽었고요. <laughs>
와 근데 호재 끼면 뭐 토템이 다 숨어다 있나? 하나도 안 보여요.
예, 맞아요. 호재의 저주입니다.
아 진짜 호재 저주 있나?
네.
<laughs> 빨리 찾아.
학지훈이 잼든 냄새가 나니까 빨리 그냥 나가야겠다. 난 막판을 잼든으로 하고 싶지 않아.
아 손절인가요?
손절하고 싶은데 짝집에서 두근거리고 다 학지훈이 출구를 여는 것 같고
아
학지훈이 출구를 열었어요. 건다. 잼든 냄새 난다.
반대쪽
잼든일까? 잼든인가요?
이거 안 따왔어요 아직.
아, 이거 이쪽에 따져서 열어야 돼요. 안 따진 것도 잼든 발동하거든요.
아 근데 여기 뭐 안 올라와오긴 하거든요.
아, 안 올라왔어요?
네. 아 근데 안
오케이, 잼든이 없고 동질감이네.
저쪽에 막혔나?
근데 죽었네요. 자살했다. 아니요, 잼든은 안 다친 곳도 다 막혀요.
아이고, 아이고.
뭐야. 위험한데?
비비뽀또라서 이거 조심해야 돼.
삐삐뽀또. 삐삐뽀또. 메인 이벤트!
아. 아 그래도 다행이네요.
살아남았다.
아.
살아남았다.
아셀님 캐리. 자기 증명 캐리, 자기 증명.
<laughs> 덕구님 캐리.
아예 자기 증명 캐리.
<laughs> 삐삐.
<laughs>